안녕하세요. 복싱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홍길동 보디 콤비네이션입니다. 오늘은 스파링 도중 상대를 코너에 몰았을 때 유용한 보디 콤비네이션 공격입니다. 여러분들은 상대가 코너에 몰렸다고 무조건 안심하고 공격만 할 수 없다는 걸 아실 겁니다. 상대의 현재 상황에 남아있는 체력, 그리고 반격 능력 등 몇 가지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이때 상대의 시야를 가리고 상대의 반격을 좌우로 이동하면서 피하고 동시에 공격까지 가능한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홍길동 보디 공격을 익혀두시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상대가 코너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원투 연타 공격을 이용해서 상대의 시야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슬립을 이용해 이동하면서 오른손 보디를 던진 후 바로 원투를 이용한 연타 공격을 반대쪽으로 이동하면서 상대의 안면에 던집니다. 그리고 왼손 보디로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원투로 상대의 안면을 공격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상대는 나의 원투 연타 공격으로 인해 시야가 가려지게 되며 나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하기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던지는 보디 공격은 상대에게 아주 큰 치명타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보디를 맞아보신 분들은 알고 맞는 경우와 모르고 맞는 경우에 충격의 차이점을 잘 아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